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네.
네. 아유.
이번에는 이거 아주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네, 린넨 아주 최상급 린넨 올리브 원피스 되겠습니다. 올리브 원피스.
네.
네, 이거 지금 그린 컬러죠. 아주 무게감이 있는, 네, 그런 그린 컬러 되겠습니다.
얘는요, 쉽게 말하자면요, 뭐 안 입어도 돼요.
네. 네, 하나만 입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캡소매든지 긴 소매를 입다가,
근데 뒤가 터져서 근데 안 되겠네. 뒤가 터졌기 때문에.
아니, 거기에다 이제 볼레로 하나 입으면 돼요. 볼레로 하나.
네.
거기에다가 요렇게, 요런 식으로 지금 거기에다가 약간 캡소매 있으면서 거기에다가 이제 여기 포켓이 손가락 4개, 3개 정도 들어갈 정도 해갖고 이 고리가 있어갖고 단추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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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거기에다가 우리가 이제 가슴 밑으로 내려오면 여기 또 절개를 했어요.
네, 네.
절개를 하고 또 밑단도 이렇게 또 절개를 해서 이렇게 보면요. 여기 이제 또 여기도 절개를 하고 여기도 절개를 하고 여기도 절개하고 여기도 절개하고 절개가 한 저기 뭐야 세 번씩 들어가면서 요렇게 맞주름이 잡혔어요. 이렇게 맞주름이 잡히면서 이렇게 포켓이 있으면서 요 뒷면도 똑같아요.
네. 네.
여기 뒷면도 똑같으면서 여기도 이제 왼쪽에도 똑같이 여기 이쪽에 한번 절개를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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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절개를 했죠. 여기 절개를 하면서 맞주름을 세 개씩 해서 포켓이 여기 포켓이 이제 요 정도 딱 제원단으로 들어가면서 뒷면도 똑같이 들어가면서 뒤에는 요렇게 단추가 있으면서 하나 잠그면서 이렇게 트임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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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트임이 여기에다 이제 볼레로 하나 딱 입으시면 상당히 괜찮죠.
네. 네.
티를 또 입어도 괜찮죠. 우리 고객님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거기에다가 상당히 멋스럽, 이 원단 자체가 상당히 고급스러운 원단이에요. 진짜 이 컬러가 다른 원단에서는 이 컬러가 안 나와요.
그렇습니다. 네.
이 컬러가.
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거기에다가 우리가 착한 가격, 이쁜 가격 드리겠습니다.
네.
뒷면이 이래요.
네, 네.
뒷면이 앞자락이랑 똑같이 이렇게 절개를 해서 옆라인에 똑같이 하면서 단추를 하나 꾸리면서 이렇게 컬러가, 세 컬러가 다 이뻐.
네. 네.
세 컬러가 다 이런 식으로 너무 이쁘죠.
네. 네. 요거 하나만 입고 이제 다니신다면은 안에 이제 뭐 민소매, 탑 나시나 이런 걸 하나 입으셔야 되겠죠.
그렇죠.
아니면 뭐 이렇게 이제 볼레로나 이런 걸 하나 걸치셔야 되겠고요.
그렇죠. 입어도 되죠. 얘는 지금 불망이거든요. 면 불망.
네. 네네.
여기도 또 다른 레스가 또 들어가고 전체적으로.
네.
그리고 요게 이제 소매단도 요 레스가 불망이 들어가고 보통 여기가 이제 밴드가 이렇게, 그리고 입기 편하게 요게 트임이 이런 식으로.
네네네. 이게 옷이 아닌 것 같죠? 이게 이거 무슨 베개잎 같지 그냥.
네. 지금 이렇게 말하자면 요런 식이에요.
네.
요런 식인데 지금 뭐 갖고 다니시기도 힘들고 뭐 하기도 힘들죠.
네. 네.
요걸 착한 가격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우리가 착한 가격, 저거 뭐야, 에어컨도 나오면 춥죠. 이렇게 민소매 반팔 입고 그런 식으로 요거 하나 살짝 이렇게 걸치면요, 진짜 없어요.
네. 이런 걸 보신 일도 없을 겁니다. 네. 네.
이렇게 요런 식으로 살짝 요런 식으로도 입어도 요런 식으로 진짜 요런 식으로 입으시면 너무 이쁘죠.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얘는 늦게까지 입어도 괜찮아요.
그렇습니다.
늦게까지.
네.
네, 요런 식으로 입으셔도 되죠.
그냥 스카프인 듯하고, 네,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 네, 하시면 볼레로가 되는 거죠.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지금 요게 다 이렇게 불망이에요. 불망. 여기도 이제 저기 불망, 여기도 면불망, 이거는 그냥 불망, 망불망으로 그런 식으로 여기 테두리가 다 이렇게 들어가 갖고요.
네. 네.
여기 이제 밴드가 누구나 다 입을 수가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또 이것도 싫다 그러면 이제 우리 차 안에 에어컨들 춥잖아요.
네. 네.
저는 이거 갖고 다녀갖고 이렇게도 입기도 하지만요. 어떤 쪽에는 목도리도 해요.
네.
진짜 이런 식으로 목도리까지도 해갖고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추운데 어떻게 개 떨듯이 또 이런 식으로도 하고 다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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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런 식으로도 해도 상당히 또 이런 식으로 아무데나.
네. 네.
그 대신 이 칼라밖에 없어요.
이거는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시중에 잘 없는 옷이지 않습니까?
네네. 없어요.
그래서 이게 어디 납품을 해달라고 그래서 이걸 만들어서 해줬거든요.
그럼요.
해주고서 요 칼라만 몇 장이 남았습니다.
그럼요.
그래서 아주 착한 가격에 드릴 테니까 원단값도 안 내는 그냥 그 하실 드릴 테니까 이런 거, 아, 저거 좀 독특한 거, 저런 거 다 한번 입어보고 싶다는 분은 바로 찜해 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멋스럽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죠?
네. 네. 그렇습니다.
얘는 그 대신 앞뒤 없어요.
네. 아, 그렇습니다.
우아래가 없어서 그냥 편하게 입어도 돼요.
네네네.
또 이걸 또 우아래 찾으시냐고 그냥 눈 빠지시지 말고 그거 걱정할 수 없이 그냥 편하게 팔만 이렇게 뻗으시면 돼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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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팔만 뻗으시면 입기 상당히 괜찮죠.
네. 네.
여기 지금 그린에다가 요 컬러 입은데도 상당히 괜찮죠.
네네네.
네, 진짜 이런 식으로 상당히, 네, 상당히.
그렇습니다. 어디서도 만나볼 수 없는, 네, 그런 이게 무슨, 그게 무슨 옷이냐고 이렇게 뭐 벗어서 이렇게 보여주면 그게 옷이냐고 그럴 거 아닐까나요?
너무 멋있죠.
네.
소매단도 이렇게.
이런, 네, 자수 불망 볼레로 되겠습니다.
요게 진짜 이 레스가요 무지무지하게 들어갔어요.
네.
여기 소매단도요.
그렇습니다. 네네.
진짜 소매단도 무지무지하게 들어가고 여기 레스가 많이 들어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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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밑에도 또 레스가 또 들어갔죠.
네.
이게 다 레스죠. 다 레스가.
그렇습니다. 네.
네.
이런 멋진 자수 불망 볼레로 19,000원에 드릴 테니까요.
아이고, 아이고.
네. 바로 찜하시지 않으면 없습니다. 이게 수량도 몇 좋고 이거 독특하니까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네, 그래서 예, 영상 보시면 네.
네, 요렇게 해서 입으셔도 괜찮고요.
네. 어디다 입어도 이뻐요.
한번 제가 요렇게 곁들여서 드려볼게요.
네네. 네. 네. 네.
요거 우리가 지금 이 옷이 진짜 특이하고 요게 조금 남보다 또 디자인도 조금 그거 하는데 요렇게 받쳐서 근데 사람이 요렇게 옷걸이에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보단요, 입어야지 이뻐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입고 보통으로 옷 입을 적에 이게 내 옷이다고 생각을 해야지 옷이 이뻐요.
네.
옷이, 응. 이런 식으로 진짜.
뭐 브라운 컬러 입어도 이쁘고 뭐 어디다 입어도 이뻐.
네, 다 이런 식으로 다 아무데나 걸쳐도 괜찮아요.
네네. 네. 네네.
아무데나 걸쳐도 다 괜찮아요.
네네. 이게 살핑크 비슷한 색이어서 어디다 입었을 때 뭐 진한 베이지색 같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색상도 그냥 무난한 색상입니다.
진짜.
뭐 튀거나 하지 않아서. 그래서 저게 옷 같지가 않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냥 스카프 같잖아요.
진짜, 진짜 이거 봐봐요.
이렇게. 네. 이렇게 스카프 같은. 네.
이래요. 쉽게 말하면 이런 옷을, 이런 애를 지금 요게 이제 불망을 대고 이제 면 불망해서 이렇게 이제 밴드로 해서 얘도 냈어, 얘도 내서 테두리 해갖고 진짜 입기 편하게 진짜 이런 식으로 해서 입으시면 진짜 멋스럽죠.
네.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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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요거 우리가 수량이 그렇게 없어요.
네.
수량이 없어요.
몇 점 없습니다. 네. 뭐 다시는 뭐 만들 수는 없고 이건 시중에서는 보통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시장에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이건 뭐 저 패션 업체에서 해달라고 해서 몇 점 해주고 이러보니까 이게 조금 원단이 더 들어가서 몇 장이 남았어요.
그럼요.
그래서 뭐 어떻게 뭐 그 사람들이 그 수량 외에는 안 한다는데 그래서 할 수 없이 이게 착한 가격에 드리는 겁니다.
진짜 너무 이쁘죠.
네.
네.
자수 불망 볼레로 올리브 원피스.
네.
네, 이렇게 또 올리브 원피스 요건 59,000원 드리겠고요.
진짜 이쁘죠.
네, 이건 뭐 저희 이거 109,000원인가 이렇게 판매했죠. 이거 몇 점씩 없습니다. 이제 뭐 베이지 두 장, 뭐 보라색 한 뭐 몇 장, 그린색도 한 두세 장 있나 뭐 이렇게 합니다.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독특한 거 좀 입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께서는 네, 바로 찜하시지 않으면 이것도 네, 조기 품절됩니다.
그렇죠. 어디 가서 진짜 이혼단의 이 디자인에서 그 가격에 진짜 원단값도 안 돼.
네, 100% 린넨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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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원단값도 안 돼.
네네, 네, 요 올리브 원피스 자수 불망 볼레로 이렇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자수 불망 볼레로는 코튼입니다. 린넨이 아닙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안녕.
감사합니다.